남들보다 특별한 워해머 판타지 세계관에선 평범한 감기도 위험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골로 갈 수도 있기 때문이죠. 여기 역병으로 가득한 곳이 있습니다. 사소한 병 하나로 걷잡을 수 없는 전염병을 만들어내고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인간들을 대상으로 자신만의 독특한 역병을 실험하는 한 미치광이 의사 덕분이죠. 거머리왕 페스투스, 부패의 카오스신 너글의 카오스 챔피언이자 너글의 마법을 다루는 배양의 신봉자, 꾸준하게 자기가 만든 질병을 퍼뜨리는 자로 알 수 없는 액체로 가득 찬 병을 둘러매고 자신의 역병을 시험하기 위해 희생양들을 찾고 있죠. 특히 그가 갖고 있는 역병 물약은 너글의 악마들과 추종자들에게 만병통치약으로 작용하지만 그 외의 존재들에겐 강력한 독이 되는 물건이며, 페스투스는 이걸 통해 더더욱 많은 실험을 하면서 제국의 북쪽 숲에 자리잡아 악명을 떨치고 있습니다. 페스투스는 원래 노르틀란트에서 유명한 의사였습니다. 매년 수백 명의 사람을 치료하며 비명 지르는 학질, 구울수두 같은 전염병이 노르틀란트에서 창궐하는 것도 직접 막아낼 정도로 뛰어난 실력도 가진 인격자였죠. 그러던 어느 날 이갈이 열병이라 불리는 새로운 전염병이 등장하자 그는 스스로의 한계를 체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험실에 틀어박혀 치료제 개발에 몰두했지만 격리한 환자들은 하나 둘씩 죽어갈 뿐이었죠. 결국 마지막 환자가 죽기 일보 직전 절망에 빠진 그가 도움을 갈구하자 죽었을 시체들이 느닷없이 머리를 들고 그를 쳐다보니 바로 너글이 그에게 말을 건 것입니다. 너글이 말하길 만약 자신과 계약한다면 이갈이 열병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지식을 내리겠다고 말했죠. 좌절한 그가 제안을 받아들이자 순간 너글이 알고 있는 모든 질병에 관한 지식이 그의 머릿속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정보를 받아들이던 그가 끝내 미쳐버리고 마니 너글이 직접 그의 자애로움을 빼앗아가고 대신 역병을 실험하고자 하는 욕망을 집어넣은 거죠. 자비로운 의사는 사라지고 역겨운 질병을 만들고 싶어하는 거머리왕 페스투스가 탄생한 순간입니다. 더욱 강력해지고 더욱 뛰어난 재생력을 가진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사랑하는 역병을 퍼뜨리면서 제국을 위협하고 있었죠. 그 예시로 제국력 이천오백십육 년 호흘란트의 선제후 알데브란트 루덴호프의 아들이 알 수 없는 병에 걸려 생사를 오갈 때 정체를 숨긴 페스투스가 선제후의 아들을 치료해준 결과 아들은 끔찍한 돌연변이로 변하고 알데브란트의 가신들을 죽인 뒤 자신을 고친 주군에게 돌아갔죠.
페스투스는 검은 약재상이라고도 불리는데 염병을 만들기 위한 재료를 찾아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재료를 찾기 위해 노스카로 떠나거나 희귀한 재료를 얻기 위해서라면 너글의 그레이터 데몬인 그레이트 언클린 원의 썩은 이빨을 직접 추출하거나 피해 카오스 신 코른에게 바친 황동두개골을 훔치는 등 여러가지 기행을 펼치기도 하죠. 이러한 미치광이 의사도 엔드타임에 불려나가야 했습니다. 너글의 염병 함대와 함께 알트도르프 공방전에 나선 그는 남몰래 알트도르프 지하 하수도로 잠입해서 누구도 눈치채지 못하게 위대한 존재를 소환하게 되는데 바로 그레이트 언클린 원 중 하나, 염병아비 쿠가스였습니다. 부패의 데몬 프린스를 부른 페스투스는 무수한 너글의 악마들도 소환하면서 곧장 알트도르프를 습격하기 시작하자 한창 외부의 적들을 경계하던 군대는 혼란에 빠지고 길거리에서 한시름 놓던 사람들은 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일방적인 학살 끝에 두 존재는 치유와 자비의 여신 샬리아의 신전으로 향하니 그 안에 도망친 피난민들은 생사의 갈림길에 빠져버렸죠. 그러나 내전을 정리한 브레토니아가 제국을 위해 지원군을 보냈습니다. 사자 심왕 루앙 레옹쿠르의 지원군과 당시 제국의 선제후가 된 실바니아의 백작 블라드 폰 카르슈타인의 언데드 군대가 이들을 막아섰죠. 페가수스 기사들의 돌격은 너글의 악마들을 짓밟았고 루앙의 활약으로 쿠가스마저 퇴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뒤이어 루앙과 맞서게 된 페스투스는 그의 검에 수차례 상처를 입었지만 카오스 악마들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는 루앙의 피는 인간이었던 페스투스에겐 아무런 소용도 없었고 다른 악마보다 더욱 뛰어난 재생력을 가진 그는 염병 물약에 중독되어 지쳐 쓰러진 루앙을 죽일 수 있었죠. 크게 기뻐하는 너글의 웃음소리에 페스투스는 곧바로 다음 상대와 마주했으니 바로 블라드였습니다. 너글의 축복으로 더욱 강력해진 페스투스였지만 블라드 역시 죽지 않는 존재였기에 두 존재의 싸움은 격렬해졌죠. 그러나 페스투스가 방심한 사이 그의 가슴에 말뚝을 박아버린 블라드. 나무로 만든 말뚝은 페스투스의 생명력과 만나 금세 거대한 나무가 되어 그의 몸을 찢어버렸고 그대로 절명한 페스투스와 함께 너글의 악마들을 쏟아내던 워프 게이트도 닫혀버리게 됩니다. 이렇게 배양의 신봉자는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카오스 신의 은총을 받은 페스투스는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누구보다 뛰어난 역작을 만들어서 모든 필멸자를 전염시키게 만들 사명감을 띈 채로 말이죠.